이렇게 손잡이가 없어서 열고 닫을 때 불편해요. 저는 오늘 방충망 손잡이가 필요해서 왔는데요. 다이소에 왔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투명한 것도 보이고, 그리고 일자형, 그리고 약간 라운드형도 보이는데요. 저는 여기서 제일 무난한 스타일로 골라보겠습니다. 1,000원이네요. 간단할 것 같아요. 나사못 조이고 이러면은 불편한데 이거는 부착식이라 간편하긴 할 것 같습니다. 가서 한번 붙여볼까요? 붙여볼까요? 뒤쪽에다가 쪽으로 붙이고 잘 안 떨어지네. 떨어졌다. 붙이러 가봅시다. 이게 손잡이가 없어서 열고 닫을 때 엄청 불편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닿을 때 방충망이 찢어질 수도 있고, 그래서 이쪽에다가 붙여보겠습니다. 이따가 손잡이를 이 정도쯤에서 이쪽에 턱에 안 걸리게 했어요. 이렇게. 오, 예, 좋아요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<laughs> 굿!